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오!
야, 뭐, 어머, 야.
야, 아니 잠깐만.
뭐지?
궁금하다, 진짜 궁금하다.
뭘까요?
뭐야 이게?
세상에 하나야.
영혼의 단짝.
커플티?
오! 돌려봐봐, 돌려봐봐.
뭐야?
어디 있어?
아, 이거.
아, 진짜 커플이다, 커플. 아, 합체하면 어떻게 돼? 합체하면.
합체되면.
너무 그
키가 안 맞아.
이게 동국이 형,
키가 안 맞아.
동국이 형, 키 좀 맞춰주세요.
낮춰봐야지, 낮춰봐야지.
아, 맞춰요 이렇게?
약간 옆으로, 약간 옆으로. 아, 맞추기도 힘드네 이게.
아, 진짜 안 맞네, 안 맞아.
이거야, 이거.
인증샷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인증샷.
아.
세상에 하나.
이게 그런 게 있다. 야, 둘의 어떤 그 우정이.
오래됐으니까.
이게 약간 그 보기 좋네.
네.
오래됐죠, 진짜.
그렇죠. 동국이 18, 19살 때부터 알았나?
25년 됐죠.
25년 됐어.
얘 면도 어떻게 하는지 물어볼 때부터 만났으니까.
어머.
털 처음 났을 때.
옛날에 아, 여기 털 났을 때.
면도 털.
다른 생각하지 마. 여기 털 났을 때.
예.
옛날에 그 독일에서 뛸 때도.
아, 예.
내가 그 얘기 들으면서도 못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태리에서 뛰고 있었고 저는 이제 독일에서 뛰고
독일에 있었고 저는 이탈리아에 있어가지고 프랑크푸르트에서 중간에 만나서 밥 먹고 각자 가고.
이태리에.
야, 그 잠깐 얼굴 보려고 그렇게.
네.
쉽지 않은데 외국에서.
야, 그 우정이 지금까지 아주 훈훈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식사들 하시기 전에 뷔페 드시기 전에 결제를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예.
진짜? 진짜 바로 해?
휴대용 단말기 갖고 온 거야, 휴대용?
자, 현장 결제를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방송 사상 최초로.
아, 요거 뭐, 예.
예.
우리 안 감독 지난번에 우리 전라도 도장깨기 내려갈 때도 중간에 편의점 들려가지고 현장에서 카드로 예, 그 flex가 좀 있습니다. 결제 진행해 볼까요?
일단 박수로서 우리가 한번.
예.
여기 넣으면 되는 건가요?
예.
제가 넣어도 되죠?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
할부 진행하시죠.
할부 진행하십니까? 할부. 할부 진행하십니까?
일시불이죠.
일시불. 일시불.
저거 일시불 와. 네, 처리됐습니다.
처리됐어요.
잠깐 몇 개 했어요? 몇 개예요?
얼마예요?
3호.
와! 너무 센데? 너무 센데?
야, 진짜로 썼네.
너무 센데?
아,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도 먹고, 우리 스태프분들도 같이 식사하시는 걸로.
국동아, 일로 와서 접시 네가 먼저 잡아라.
근데 오늘 정환이 형 생일 같은데요?
자, 이거 아, 편안하게.
야, 고급스럽지 않니?
야.
여기서부터 하면 되겠네.
아, 이거 먹어야지, 이거.
야.
많이 먹어라. 이거, 야, 이거 딱.
와, 마카롱. 아유, 형, 아이고, 아침부터.
자, 원희도.
아우, 잘 먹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도 많이 먹고.
아, 호박 들어있는 건 또 처음 본다.
계란 후라이가 이렇게 작은 거 봤어?
내가 메추리알이야.
나 진짜.
<laughs>